Suetephen Covey. 미니멀리즘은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생활 방식으로 여겨지지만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더 적은 물건으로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려는 미니멀리즘의 원칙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미니멀라이프가 잘 맞지 않는 사람의 유형 5가지를 소개합니다. 유행을 따르는 사람들. 최신 유행이나 트렌드를 따르는 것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에게도 미니멀리즘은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새로운 패션, 기술, 라이프스타일 트렌드를 즐기며 미니멀리즘의 생활 방식은 이러한 취향과 상반될 수 있습니다. 유행을 따르는 것은 종종 새로운 아이템을 지속적으로 구매하고 소유물을 늘려가는 행위와 관련이 있으며 이는 미니멀리즘의 원칙과 대조됩니다. 사회적 압력에 민감한 사람들. 주변 사회의 기대와 표준에 민감한 사람들은 미니멀리스트의 삶을 선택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회적인 명예나 성공을 위해 소유물이나 지위를 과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미니멀한 삶에 대해 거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변화에 대한 저항이 큰 사람들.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기보다는 기존의 관습과 방식을 고수하는 사람들은 미니멀리스트의 삶에 대해 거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나 안정지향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 미니멀리스트의 삶을 채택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수집을 즐기는 사람들. 수집가들은 특정한 물건이나 기념품, 취미 관련 아이템을 모으는데 큰 즐거움을 느낍니다. 이러한 수집품은 그들에게 개인적인 의미를 지니며 종종 그들의 정체성의 일부가 됩니다. 미니멀리스트의 삶은 필요한 것만을 소유하는 것에 중점을 두기 때문에 수집을 취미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제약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수집품을 줄이거나 선택해야 하는 상황은 그들에게 큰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물건에 대한 감정적 애착이 큰 사람들. 일부 사람들은 특정 물건이나 소지품에 깊은 감정적 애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물건들은 종종 중요한 기억이나 사람들과의 관계를 상징하며 그들에게 안정감이나 위안을 제공합니다. 미니멀리즘은 불필요한 물건을 줄이고 단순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지만 이런 감정적 애착이 있는 물건을 포기하라고 요구할 때 그들은 큰 스트레스나 상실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특정 물건에 대한 감정적 애착이 강한 사람들에게 미니멀리스트의 삶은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미니멀리즘은 단순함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이고자 하는 생활 방식이지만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각자의 성향, 가치관, 그리고 삶의 우선순위에 따라 다른 방식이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각자에게 맞는 생활 방식을 찾아 그것을 통해 행복과 만족을 느끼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